방산 분야의 기술 혁신과 품질 지향으로 고객의 새로운 가치 실현을 위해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을 가지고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동원정밀 주식회사. 동원정밀 주식회사는 이천칠 년 설립 이래 존경과 사랑받는 최고의 우량기업 실현을 목표로 지속적인 혁신과 노력을 통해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방산 분야에 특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방산 전문 기업으로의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사와 협력업체 간의 상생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미래지향적인 사고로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을 구축하고자 수출 및 신제품 개발에 과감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기업 부설연구소 설립을 통하여 각종 개발 사업에 참여, 이천십사 년 백만 불 수출탑 수상, 이천십오 년 북미 시장 진출, 이천이십이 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협력업체 정기평가 S등급 수상 등 높은 품질과 정확한 납기 준수 부문에서 성장을 이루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창원 본사 통합공장을 신축하여 보다 나은 환경과 안전보건경영 시스템 인증으로 다시 한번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동원정밀 주식회사는 최신의 설비와 방산 분야의 기술 개발에 과감한 투자를 바탕으로 정밀기계 사업과 시스템 사업 부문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텐, 케이 오십육 탄약운반장갑차, 케이 칠십칠 사격지휘장갑차, 케이엠 쓰리 자주도하 장비의 다양한 부품과 조립체를 필두로 현대로템의 케이 투 전차, 케이 팔공팔 차륜형 장갑차 등 방산용 지상장비의 현수 및 내외장재 가공품을 생산하는 정밀기계 사업과 패널 피씨, rugged 디스플레이 등 방산용 제어기와 전시기와 같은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시스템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방산부품의 설계, 소재 개발, 가공 및 조립 등 정밀기계 분야와 디스플레이 및 비전 시스템 등 전자 분야의 융복합화가 가능한 사업 구조를 통한 시너지 효율의 극대화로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더욱 발전시켜 궁극적으로는 글로벌 히든 챔피언 기업 실현을 위해 임직원 전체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설립한 기술연구소는 방위 산업 분야에서 hydro strut을 포함한 유기압 현수장치 등 유기압 부문과 주조, 단조, 소재 개발 및 표면 처리에 있어서 독자적인 기술을 확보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단품 생산에서부터 확장성을 가지고 방산 부품의 소재, 가공 및 조립 등의 전체 과정 내 품질 관리를 통합하여 원스톱 품질 인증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현재에는 허브 조립체, 지지롤러 조립체 등 현수장치의 유지보수를 통하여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알피 시스템 구축을 통하여 체계적인 생산 및 품질 관리로 고객사에 최상의 제품을 공급하고 독자적인 수출 및 알앤디의 지속적인 투자를 통하여 안정적인 사업 분야의 포트폴리오를 구조화하고 방산 지상장비의 유기압 현수 및 방산 전자제품의 비상을 꿈꾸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동원정밀 주식회사는 다수의 인증서와 특허 및 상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 회사의 기술력과 신뢰성을 증명하는 척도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하는 동원정밀 주식회사. 지금보다 더 넓고 큰 세계로 나아가며 다가올 미래산업의 변화를 선도하고 혁신을 리드할 글로벌 브랜드로 발전해 나갈 여기는 동원정밀 주식회사입니다. 감사합니다.